물리 활아마가 주력으로 쓰는 대표적인 활에는 신뢰, 윈드포스, 레어 앰플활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세 가지 활을 가장 선호하는 이유는 당연히 성능이 가장 좋기 때문이죠. 근데 성능과 사냥의 재미까지 다 잡는 활은 뭐가 있을까요? 제가 써본 활 중 단연 낙인, 레거시명, 인두마가 가장 재밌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, 타격 시 100% 확률로 18레벨 뼈창 시전, 피격 시 35% 확률로 14레벨 앰플 시전, 일반 공격 시 15레벨 폭발화살 발사, 최대 340% 피해 증가, 일반 몹의 방어력 무시, 악마 추가 피해, 치명타와 밀쳐내기 옵션까지 있는데, 이 활이 재밌는 이유는 바로 타격 시 100% 확률로 18레벨 뼈창이 무조건 나간다는 것입니다. 속살을 연사하다 보면 쉼없이 나가는 뼈창의 타격감은 그 어떤 활보다 독보적이며 성능도 꽤나 준수하게 뽑아내는데, 그럼 도대체 왜 인기가 없는가 하면 바로 들어가는 룬이 자, 로, 말, 굴. 이 룬이면 옴자, 렘, 엘드가 들어가는 1tier 활 신념을 만들어 쓰는 게 사실 성능적으로는 더 좋기 때문입니다. 그럼에도 특유의 뼈창 타격감과 준수한 사냥 능력으로 활아마 매니아들의 지지를 받는 낙인마, 색다른 활아마의 재미를 즐겨보겠다면 추천드리는 빌드가 되겠습니다.